와.
팔 근육 한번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어떻게, 어떻게 팔 근육, <laughs> 팔 근육 보여드리면 여러분 지금 팔백만이잖아요.
보여주듯이 하면.
아, 천이백.
아, 천이백 대.
천이백만 딱 되면 제가 머슬맨의 팔 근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형원이는 몬스타엑스의 머슬킹이었거든요.
지금 요즘에 머슬맨으로 통하거든요. 머슬킹으로 미국에서. 그래서 자기소개할 때 머슬킹이라 그랬는데 이게 천이백, 하트 천이백만이 되면 머슬킹의 팔 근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랄 거예요. 이 비슷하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멤버들이 얼굴이나 이런 피지컬에 물이 굉장히 가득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지금.
어, 어떤 형우 군은 약간 지금 저희 팀에서 근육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저는 약간 좀 bulk up을 했고요. <laughs>
그냥 bulk up, 아, bulk up, 아, bulk up.
아, 오늘 아침에 bulk up, bulk up 마시고 왔습니다. 네, bulk up을 좀 한 상태고.
아. 어, 천백만. <laughs> 형원아, 천백만이래.
백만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 혹시 펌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잠깐 하고 올래?
<laughs> 잠깐 갔다 올게요.
아, 잠깐 갔다 와요.
저는 요즘에 그 <laughs> 요즘에 근육맨이라고 팬분들이 많이 해주셔가지고, 예.
좀비? 좀비야? 네. 근육이요?
근육이요?
네. 팬분들이 그렇게 불러주셔서 어. 제가 마음에 들어 하는 별명이거든요.
아, 어디에 가장 근육이 많이 붙어 있어요?
어, 얼굴? 허벅지?
오! 허벅지 살짝 한번 힘 한번 줄 수 있나요?
예.
그 짧게.
잠시만요. 야, 땅땅하긴 하다.
밀도가 좋아요.
어, 아, 밀도, 아, 밀도, 전문용어 또 밀도. 아, 밀도가 좋습니다.
네.
예, 형원 오빠 사랑해요.
천이백만 기념 머슬, 머슬맨, 머슬킹의 팔
오, 오, 아, 조금만, 조금만. 오, 됐어. 특별히 서비스. 오, 야, 그럼 형이, 오, 살렸어.
여러분! 멤버분들이 카메라를 붙잡고 있는 제 팔을 보고, 네.
Arms is like ensemble.
<laughs> 네.
Good harmony.
항상. 여러분! 여러분들 위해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여러분들도 즐겨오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형원 등. <laughs> 그 어이없는 눈빛 뭐죠?
거북이에요?
그 어이없는 눈빛들 뭐예요? 등? 등, 형원 등.
왜 등이죠?
에?
거북이에요?
나중에 등 근육을 한번.
어, 사 년 전에 찍어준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올리세요.
제가 옛날에 운동했을 때 등 사진 찍은 게 있는데.
그러면 형이 그 등 근육계 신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형원 등.
네, 안녕하세요. 만화를 찍고 나왔다 해가지고 만찢남으로 불러주시 <laughs> 죄송합니다. 불러주시는 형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형원 씨. 만찢남.
어, 네, 안녕하세요. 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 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 네, 만찢남 형원입니다.
형원이 찐남 있잖아요.
네.
형원이 왜 이렇게 죄다 가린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은 만화처럼 주셨는데 몸을
네.
진짜 종이처럼.
진짜 종이처럼.
네, 그래가지고
몸도 많아군요, 종이.
꼭꼭
그래서 만찢남.
아, 그래서 만찢남이에요.
네.
너라는 새로운 우주를 만나 달콤한 공기 속에 우리만 아는 몸짓으로 환희의 인사를 나누지.